안녕하세요, 오군입니다. 오늘은 2021년 6월 12일이고요. 오후 한 3시쯤 됐네요. 저는 이제 남양주에 물의 정원이란 곳이 있어요. 물의 정원이란 곳에 와가지고 한번 사진을 찍어 보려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실 오늘 제가 드론을 날리려고 이렇게 나왔는데요. 갑자기 비가 오는 바람에 드론을 못 날리고 급하게 사진 촬영으로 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되게 습해가지고 날씨가 많이 습해요. 근데 여기에 지금 비가 오고 날씨가 많이 흐린 상태인데도 이 밝은 렌즈를 쓰니까 많이 밝게 보이는 것 같고요. 그 거리 공간을 잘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자동 촬영이 되어 있었네요. 단 촬영으로 바꿨고요. 연꽃잎이 이렇게 많이 피어 있어요. 연꽃잎도 하나 찍어주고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가지를 찍게 되면은 멀리 있는 배경하고 심도가 확실히 차이가 나가지고 이 단렌즈의 장점을 많이 활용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남양주에 오시게 되면은 이제 두물머리는 너무 많이 유명해져 가지고 사람들이 너무 많이 붐비게 되고요. 이 물의 정원에 오시게 되면은 좀 더 여유롭게 둘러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쉽네요. 아까 드론을 많이 세팅해 가지고 다 날릴 준비가 되어 있었는데 갑자기 좀 막 비가 막 소나기가 쏟아져 가지고 또 철수하고 나니까 이렇게 많이 개어 가지고 또 사진을 찍을 수 있게 됐네요. 물의 정원은 이제 남양주 쪽에 흘러가는 강이 있는데 거기 이제 습지 모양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한적하게 즐길 수가 있고 사람들이 많이 안 오시니까 여유 있게 둘러보실 수가 있어요. 이쪽은 춘천으로 가는 철도가 있고요. 이게 아마 청량리에서 출발해 가지고 둘러가는 철도가 있습니다. 청춘열차도 나오고 국철도 있고 철도가 있죠. 이쪽에 새들이 많기 때문에 또 새들 소리도 많이 들리고요. 여기 습지에 자연이 잘 보존되어 있어 가지고 이렇게 나비도 많이 날아다니고.
제가 평소에 잘 못 보던 그런 고사리 느낌의 이런 고사리류의 풀도 있고요. 여기 습지가 정말 아름답게 잘 보존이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혹시 시간 되시거나 가까이 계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 있으면은 물의 정원에 오셔가지고 한번 여유롭게 산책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제가 이제 처음에 여기 왔던 이유는 이제 드론에 이 카메라가 가지고 있는 slow and quick 기능이 있는데 이제 슬로우 모션을 촬영하는 기능입니다. 그래서 드론이 어떻게 나는지 그 모습을 한번 보고 싶어 가지고 촬영을 하고 왔어요. 아, 지금 천둥 소리가 좀 많이 치네요. 아, 이 나무 사이에 버섯들이 이렇게 펴 있네요. 버섯도 신기하고, 이 카메라와 렌즈가 좋은 게 이렇게 나무 모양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게 되면은 정말 선명하게 잘 찍히는 것 같아요. 사람 눈보다 훨씬 더 정확하게 이렇게 잘 캐치를 해가지고 나무결을 보여주는 게 이 카메라의 상당한 장점인 것 같아요. 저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중간에 하천을 건널 수 있는 다리도 이렇게 있고요. 가족들끼리 피크닉을 와가지고 쉴 수 있도록 자리도 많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 밑에 풀 사이에 비가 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물이 상당히 많이 껴있네요. 이 풀들이 그냥 건조한 풀이 아니고 요 사이사이에 물들이 엄청 많이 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슬리퍼로 신고 지나가니까 무리 없이 지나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을 역시 많이 연습하려면은 밖에 나와가지고 이래저래 많이 찍어보는 모습이 시간이 많아야 상당히 중요한 것 같고요. 이쪽으로 한번 걸어가 볼게요. 자, 밑에서 한번 이렇게 한번 촬영해 보고요. 지금 날씨가 덥지는 않은데 습한 날씨가 돼가지고 엄청나게 지금 땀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자, 저쪽에 이 물의 정원 뒤쪽으로 가게 되면은 여기 아마 등산 코스도 있는 것 같은데, 지금 산기슭을 따라 가지고 안개가 자욱하게 껴가지고요. 비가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안개가 자욱하게 낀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산책 코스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는 사람들이 크게 붐비지가 않고, 뭐 주변에 이제 먹을 것들이 많이 없는 반면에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붐비지가 않아요. 자, 나무 결이 저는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정말 멋있는 것 같고 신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지금 차라리 비가 와가지고 이렇게 조금 날씨가 약간 이렇게 흐린 날씨가 좀 더 산책하기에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은 소니 픽처 프로파일 6 버전이고요. 이제 시네마 영화 톤의 4 버전, 시네 4 버전으로 사진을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글씨도 한번 찍어보고요. 느릅나무네요. 자, 이렇게 잘 만들어 놨어요. QR코드로 찍으면은 어떤 나무인지 검색도 할 수가 있고요. 나무에 이렇게 이끼가 끼어 있는 모습도 한번 담을 수가 있네요. 제가 이제 DJI의 드론에 대해서 참 아쉬운 점이 많은데, 요즘에 이제 그 홍대에 가면은 DJI flagship store가 하나 유명한 게 있어가지고 이제 신제품이 나오면은 차량들도 많이 가고 있었는데, 이제 그 플래그십 스토어가 없어진다고 얘기를 하네요. 이제 한국에서 손익이 많이 안 나다 보니까 점점 그걸 줄이나 봅니다. 줄여가지고 이제 손익을 좀 개방하려고 그러고, 이제 미국에서 규제가 많이 심해졌죠. 그러면서 한국도 그 드론 규제를 미국 규제를 그대로 따라가 가지고 하다 보니까 DJI가 이제 그 드론이 아무 데서나 이렇게 쉽게 날릴 수 있는 제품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아, 자, 비가 또 다시 오네요. 자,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요. 이제 비가 내려가지고 차량으로 이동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허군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 더 재밌고 유익한 내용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